아, 쾰른에 있는 사람들입니다. <laughs> 나름 쾰른 저 뒤쪽에 보이는지 모르겠네. 저기 어, 대성당 바로 앞쪽 쪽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다니는, 어, 좋게 말하면 번화가죠. 지금 다니고 저쪽 돌아가고 있고요. 사람들이 참 많네. 이렇게 많죠. 물론 오늘은 지금 완전히 평일 <laughs> 딱 한낮 시간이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돌아다니는 시간이긴 한데 그래도 참 많네요. <laughs> 이렇게 관광지에서 만나? 참 나름대로 다, 다 소도시들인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다 많지? 꽤 활기차요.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하긴 조금 전에 저 뒤에 무슨 별, 별다리스, 뭐 베르사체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 보면 저게 좋은 좋게 말하면 명품 거리인 것 같은데, 하여튼 사람들도 꽤 많고 뭐가 좀 좋은 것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정도.